안 아프세요?
저요?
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여기저기 이제 좀 아픈 데는 있어요.
그죠. 나이가 들어서 아픈 거죠. 딸은 안 아파?
저도 이제 40대 넘어가니까 이제 좀 여기저기 아파요.
그래요. 나이 먹어서 다 아픈겨. 뭐더러 물어보러 왔어. 신이 뻗쳐갖고 하늘을 치받고 앉았는디.
음,
신이 뻗쳐서 하늘을 쳐받았다고. 네 엄마가 언제까지 살면서 나쁜 짓 하고 산 거 있으면 얘기해봐. 죽기 살기로 이래가지고. 네 엄마 빌딩 샀냐? 시집 안 갔지?
네, 네,
그지? 세상 남자 네 아버지 보니까 시집 안 가고 싶지?
네, 네.
그지? 그래서 네 엄마하고 둘이 살라고 죽을 때까지?
그냥 그러고 싶어요.
그지?
네, 네,
네 엄마 불쌍해서. 네 엄마는 너네 아버지 만난 그 순간부터 지옥 불구덩이로 들어간 여자예요.
음,
네 아버지가 폭탄 떨어지면 도망갈 것 같으냐?
네.
그 폭탄 맞고 가만히 앉아서 있을 것 같으냐?
도망갈 것 같은데요.
그치? 네 엄마 물에 빠졌으면 네 엄마 물에 빠졌으면 네 아버지가 네 엄마 건져주고 갈 것 같으냐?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갈 것 같으냐?
그래도 심성은 착하신 분인데 구하지 않을까요?
그래요. 내가 아버지가 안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도 <laughs> 남편이 저 아프다 하면 아주 그냥 그래도
밥 못 얻어 먹을까 봐. 엄마가 착하게 살았잖아.
끔찍하게 저 생각하는데 예, 예.
아, 그려. 잘했어. 그래서 돈 얼마나 벌어다 줬어?
돈은 뭐 쥐꼬리만큼도 없어요. 아주 정말 약 먹고 죽고 싶어도 그 정도로 어려울 정도로 지금.
그러니까 여사님, 아버지가 돈 얼마나 벌어다 줬냐고, 이날 이적지까지.
네.
다 날려먹어.
그다음
원래 이 집이 먹고 살만했던 집인데요.
네,
네, 맞아요.
아저씨가요,
네,
네,
다 갖다 날려 먹었다고요.
맞아요.
그 재산만 갖고 있으면 지금 엄마 그냥 돈 세고 있어도 돼.
예, 예.
맞아요.
나 하도 답답해서 와봤어요.
엄마가 답답한 여자예요.
네,
왜? 다 망한 다음에 오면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
글쎄요. 그때는 이제 또 옛날이니까.
옛날에도 무당집은 하나씩 있었어.
예, 이제,
다른 집은 다 그거 지키려고 가서 조상님 대우도 하고 신령님한테도 빌고 다 빌었어.
예.
네 엄마는 그런 거 안 했어. 내가 볼 적에.
그냥 이제 그럴 때는 또,
그런 걸 왜 믿어? 뭘 더러 믿어?
아니, 믿고 안 믿고 이제 그때는 젊으니까 또,
아, 그럼 여기 젊은 사람 다니는 사람들 다 미친년이네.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다닐 줄은 몰랐어요.
엄마가 불심이 없었던 거야. 그래요.
네.
저희가 종교가 없이 살다가 절에 다닌 것도 지금 몇 년 안 되거든요.
절에 다닌다고 부처님 뭐 도와준디야?
네, 그냥 하도 이제 살기 어려우니까 그냥 종교 하나 가져봐야 되나 그렇게 했지 이런데도 다 가볼 생각도 한 번도 안 하고 어렵게 살다 보니까 그냥 사는 게 바쁘기도 하고
이제, 예. 이제 주위에서 이제 또 친구들이 한번 이런 데도 가봐라 뭐 그런 얘기 이제 듣고 예,
음, 그냥
아, 얘는 나무랄 데 없어.
예, 아, 나무랄 데 없어요.
얘는 나무랄 데 없어.
예,
두 딸, 둘째 딸이 어떡할 건데?
예.
누가, 너 신랑, 너네 아버지 닮아서 어떡할 건데? 너는 네 엄마 닮아서 하는 짓도 네 엄마요. 먹는 것도 네 엄마요. 말하는 것도 네 엄마요. 그녀는 네 엄마가 뭐라면 네 엄마 잡아 먹으려고 덤벼. 싸가지 없는 년 일을 다 저질러 놓고. 뭘 왔어 오기는.
그냥 이제 엄마가 저기 큰 심장 수술도 몇 번 하시고 늘 이제 아프고 이제 하니까
나이 먹어서 아프다며.
이제
<laughs> 이제 앞으로 또 뭐 건강 괜찮을지 또 그래도 남편이 이제 또 뭐 큰 적이는 없어도 꼬박꼬박 이제 또 봉급 갖다 준 걸로 또 먹고 살고 하니까
경비요?
관리사무소에서
남편이
아까
전기 같은 거,
예,
기술자요?
네, 기술자.
어떻든 그 경비하든 기술자든 하고 있으니까 다달이 뭐 150이든 200이든 갖다 주겠지.
네.
예, 예, 직장을 좀
근데 이제 앞으로도 몇 년은 버티셔야지 이제 지금도 빚이 남아 있으니까 그거라도 갚고 조금 뭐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사시는데 이제 아빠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재작년부터 계속 이제 골골 하시는 것 같아요, 몸이. 그래서 걱정돼서.
누가 산속은 내렸어?
산소요?
응?
산소는 저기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친정 어머니를 다른 데 이제 모셔놨다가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니까 그 이제 아버지 옆으로 이제 같이 모시느라고 한번 이장을 하셨어요.
응? 응? 그죠?
예, 이제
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시댁에는요?
댁은,
시댁엔 모르겠어요.
모르지. 없다고 하지 마. 너네 고조 증조 우리 할아버지 어딨어?
네, 그건 모르죠.
예, 예,
그거 안 하면 되겠다 하지 말어. 너희 할머니 너희 할아버지 꼬실러 갖고 다 꼴딱에 있으니까 있겠다고 하지만은 그 위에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너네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산소 어딨어?
모르죠.
너네 집 근간이 없어졌는데 뭔 소리여?
아,
너네 집 근간이 없어졌다고. 니네 원뿌리 근간이 없어졌다고. 원뿌리가 없어졌어. 네 아버지가 할머니 할아버지 말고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벌초하러 다닌 적 있어 없어?
아니, 그, 네,
뭐, 선사는 있거든요. 그,
제주도에서는 그 공동묘지에 자기 친척들이 다 갈게 있는 한 곳이 있어요. 그 이제
원래부터 그렇게 안 해놨잖아.
근데 이제
공동묘지 만들어갖고 그렇게 해놓은 거지.
예,
음,
그거 해놓은 지 꽤 됐어.
근데 이제 벌초는 이제 한 몇 년 전까지만 하러 다녔었는데
아, 그니까 그거 그렇게 한 지 오래됐다고요. 오래됐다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지.
음, 음.
네, 예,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 근데 아까부터 여기가 마나님이 두 분이 서 있는데 누가 어떤 분이 마나님 두 분 거느리고 살았어?
아, 할아버지.
자, 저게 시아버지,
저 친할아버지.
그지?
시아버지,
아까부터 여자가 둘이 하나씩 서 있어.
예,
여기서 둘이 하나씩. 하나는 키 크고 하나 쬐끄만 할머니.
음,
그 할머니도 산소 어디 있어요?
그 저게 저 제주도 향교에 다 공동묘지에 다 친척분들이 거기가 다 같이 계시죠.
그 할머니, 큰 할머니 돌아가시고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작은 할머니가 나중에 돌아가셨어?
지금
한 분 돌아가셨다고는 알고 있는데.
저기 저 남편 어머니가 지금 번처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분 돌아가셨을 거 아니야.
예, 돌아가시고
응, 돌아가시고,
예. 시아버지는?
그 시아버지도 돌아가시고요.
돌아가시고.
그죠? 그리고 할머니 한 분은 살아있죠?
아니, 아직 안 돌아가셨어요.
그분도 돌아가셨죠? 아, 그분 살아있죠? 작은 할머니.
응, 살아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두 분이 있는데 그 두 분의 자식에서 이 작은 할머니가 씨 받았어요? 또 나섰어요?
아, 그럼요.
응, 났어요.
자식들 여러 명 낳지.
많아요.
그쪽은 다 괜찮아요?
거기도 그냥 그렇게 붙잡하게 살죠.
그냥 저냥 살아요. 잘 살지는 않고.
그냥 먹고 살죠?
예,
여기 마냥 우한 없죠?
네, 그냥 저희가 제일 어렵게 살아요.
그치?
네,
어렵게 산 거는 너희 아버지가 갖다 다 날려서 어렵게 사는 거요.
맞아요.
네.
다 날려서 이렇게 사는, 있는 거 다 날려서
그려.
그래도 지금도 그 욱하는 성질에 화나시면 막, 그래도 잘하셨다고 다 가족들한테 그러세요.
사는 거죠.
누가?
아빠가 화나시면.
어.
성질이 불같아요.
가랑잎에 불 붙지 뭘 그려. 아, 뭐더러 살았어. 도망가지.
저도 어디 도망갈 자리가 없잖아요. 뭐 돈이 있어야 도망가는데.
어이구야.
그러니까 그냥 갈 데가 있어야 가죠. 휘청번 어디 가고 싶어요.
심장은 어머니가 관리 잘 하시면 되고 병원 의사 말 잘 들으시면 돼요.
네, 네,
중풍이나 안 오게 관리 잘 하셔.
네, 네.
아셨죠? 이 집은 중풍 내력이요.
네, 외할머니가 치매 중풍으로
아,
아셨어요?
돌아가셔가지고,
중풍이 내력이니까 중풍 안 오시겠는데 몸이 말랐는데 뭐 중풍 오겠느냐.
네,
절대로 내력이야. 이 집은 유전이야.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따님은 우울증 안 오게 관리나 잘여.
네, 벌써 온 것 같아요.
알았지? 어떡할 건데? 조카 키워야지.
키우고 있어요.
어. 내 동생 보고 돈 벌어라 그래요.
음,
조카나 키워. 아주 그 난폭쟁이.
떼쟁이.
그래서 선생님 저도 지금도 조카 키우고 동생 뒷바라지 하고 있는데 저도 지금 이제 너무 지치고 이게 심적으로 괴로워가지고 이거를 제가 올해까지만 어떻게든 동생 도와주고 이제 내년부터는 나도 내 인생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또 막상 일이 집안에 뭔 일이 닥치면 제가 이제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그걸 거절도 못하고 제가 독하지를 못하니까. 근데 저는 제가 운이 언제쯤 필까요, 선생님?
<laughs> 아이고 잘났어.
<laughs>
됐다 그려. 본인 먹고 혼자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
제가 아직 독립도 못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어서
아 그니까 그냥 혼자 먹고 사는데 진짜 엄마나 보필 잘하고 있어.
그러면 돼요?
여동생은 저지내도 잘하지만 하는 것도 잘하고 뒤집었다 엎었다 다쳤다 하는 것도 잘해.
네. 근데 잘하는데 제가 이제 힘들어지니까
아이고 뭐 할 건데 그럼 나가서 뭐 할 건데 무슨 일 할 건데?
그러게요.
뭔 일 할 건데 언니?
저 뭘 해야지 돈을 좀 벌까 선생님?
어이구 잘났다. 손끝에 재주 있어?
없어요.
그다음 공부 많이 했어?
아니요, 못했지.
못했잖아.
네.
어렸을 때 죽지 않은 것만 해도 고맙다 그려.
저요?
그려.
왜요?
어렸을 때 죽었어야 돼요.
저요?
그려.
왜요?
명은 있다마는 어렸을 때 죽을 고비를 두 번을 넘겼어야 돼.
네. 아,
그러면 무질게 아팠던지 어떤 사고가 있었던지.
제가 초등학교 때 심장 수술은 한 번 한 적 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 심장수술한 것도 나이 먹어서 아픈 거네?
아, 저는 안 아프다고 말씀을 안 그랬는데.
나이 먹어서 아프다며.
아, 그거는 제가 어렸을 때 한 거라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그 나이에 심장수술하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까?
음, 그러네요.
태수롭지 않다며.
아,
없어. 언니는 평생 현모양처야. 그냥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가야 돼. 남자한테 가서 구속받기 고집은 있어갖고 남자한테 구속받기 싫잖아.
네, 싫어요.
그려.
혼자 살려.
그려. 뭐 물어볼 거 없어.
그럼 혼자 나중에 살아도 괜찮겠어요.
원래 그걸 내가 어떻게 하는데 그거 알면 나도 청와대 가서 앉았지 내가.
그 우리 딸 앞으로 살면서 뭐 큰 병이나 뭐 그런 거는 괜찮겠어요.
<laughs> 아이고 나이 먹으면 다 병원 오는 건 맞아요. 관리를 얼마만큼 잘해야 되는데 저 언니가 하는 게 뭐 있어? 숨쉬기 운동 뺏기 더 있어?
그냥 조카들 키우느라고 자기 인생은 지금 다 뺏기고 있는데.
조카 안 키우면 뭐 할 건데?
그래도 자기, 저는 이제 할머니니까 어쩔 수 없지만, 조카 안 키우면 또 안 키워주면 어쩔 거예요.
아니 그게 조카 안 키우면 뭐 할 건데?
예. 그래도 자기 일을 뭔가라도 하겠죠.
못이여. 몸 약해서.
예.
힘 없어서 무디여. 기운 딸려서 묻은다고.
그 딸이 이렇게 타로 카드 공부를 해가지고 그거를 좀 하다가 이제 조카들을 보느라고 그 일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자기 직업에 그게 맞는지 앞으로 또 그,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 신이 하늘로 뻗쳤는데 어떡할 거냐고 내가 뭐라고 했어.
음,
신이 하늘을 뻗쳐 있다고. 엄마도 무당 사준데 무당 안 했잖아.
아, 저는 그런 얘기를
그 엄마 인생 살아온 세월을 한번 생각해봐. 좋은 거 있으면 얘기해봐요.
좀 없어요.
선생님, 근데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신사주라는 게 제가 이제 저랑 엄마가 알기로는 외가나 친가에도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없는데,
없는 사람 자꾸 지금 무당 돼갖고 다 불려먹고 앉았어.
어,
그 네 초등학교 때 심장수술하고 그 뒤로 본인 좋은 게 있으면 얘기해봐. 지금 40살이 넘었을 것이요. 40살이 넘으면서 본인이 좋은 거 뭐 있어?
없어.
엄마 병수발, 딸내미 뒤치다꺼리, 네 아버지 승질 받아주느라고 인생 다 보낸 게 네 인생이요. 그 좋은 소리 들어? 맨 더러운 소리만 듣잖아. 타로 카드에서 먹고 살 것 같으면 내가 타로 카드 하다고지. 신이 온 사람이 타로 갖고 만져갖고 못 살아. 신이야 본인은. 네 엄마는 안 믿어.
그럼 저희 부모님은 건강 관리 잘 하시면은 그냥 그럭저럭 그래도 크게 큰일 없이 사시겠어요.
아니? 내가 그랬잖아. 엄마가 돌아가실 때 고생 엄청 하셔. 봐봐. 불어넣어가지고.
아프셔가지고.
중풍 치매하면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관리를.
그게 관리한다고 돼? 치매가 관리한다고 돼요?
그것도 이 연세에 그렇다고 뭐 신을 누르고 뭐 그런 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뭐를요?
그러면 이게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걸로 하면 이게 그 신을 안 받아갖고 이렇게 몸이 아프고 그렇다는 말씀 아니세요?
그래요. 네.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네, 그러니까.
엄마 늙어서 안 돼. 안 나서 이미 칼 다 됐기 때문에.
그 아파도 그냥 견뎌.
더 나쁘지 않게만 하는 것 뿐이지, 뭐 내가 뭐 의사들도 못 고치는 거 내가 어떻게 고쳐줘?
네, 네, 네.
그잖아. 귀신에서 준 병이라면 고쳐줄 수 있겠지만은 의학적으로 의술로 돼서 칼 대는 걸 내가 어떻게 고쳐줘? 칼 대기 전에 왔어야지. 이러기 전에 왔어야지. 답 없어. 본인이 타로 카드를 본다 해도 손님이 들어야 보는 거잖아. 인터넷으로 할 거 아니야.
아무래도 형편이 어려우니까 뭐 샵을 내거나 이건 안 되니까.
아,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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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로도 여러 가지야. 쉬운 타로 갖고 하면 손님들 안 와.
네,
타로도 어려운 카드로 해야 손님들이 접속해서 본단 말이야. 그 일반적인 타로 갖고 점 보면, 그 타로 점 보면 손님들 접속이 다 나가.
네.
24장 갖고 전부는 타로 카드도 있고 어려운 타로도 있어요. 그 다음에 48장 갖고는 52장인가 그거 갖고 하는 타로인데 그것도 급수가 있어. A, B, C, D가 있어. D 갖고 해야 손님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럼 공부 많이 해야 돼.
네. 선생님, 그럼 저희 아버지는 건강 어떠세요?
<laughs> 아이고, 건강이 문제가 아니라 먹고 사는 게 문제인데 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시잖아. 지금 답이 없잖아. 건강이라는 것은 아버지가 다른 거 없어. 자네들이 걱정하는 건 네 아버지가 2, 3년이고 돈 더 벌어와야 되는데 못 벌었고 쓰러질까 봐 지금 걱정하고 있잖아.
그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건강해야지 이제 아무래도 사회생활 하시고 일하시고
그래요. 그래요. 힘 닿는 데까지는 하실 거야. 성질가 불황님 가랑님에 불 붙어도 답은 없어.
네,
이거는 내가 다 본인들한테 답을 드릴 수는 없어.
네,
동생은 파산을 해야 끝나는 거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신을 갖다 가독거려야 집안 형편이 좋아질까 말까지 신을 받던지 신을 갖다 가독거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본인들은 돈 없다고 못하니까 답이 없다고요. 좋아질 일은 없어. 여기서 더 나빠졌으면 나빠졌지. 본인은 몸 낚아서 힘든 일 못해. 오래 서있지도 못해. 저녁 때 되면 몸 바근바근해갖고 아주 눈이 안 보일 정도로 답답 기운 쫙 빠지는데 어떻게 가서 큰일 할 건데.
아, 지금 현재 그래요.
신이요 어머니.
예, 아니, 이제 그 조카봉이라고.
아유 어머니 조카 보는 대로 그러면 그냥 살다 죽으면 돼요. 내 말은 들으려고 안 왔잖아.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 하고 왔잖아. 점 봐서 좋아질 것 같으면 나도 점 보러 다녀. 널브러진 조상이 얼마만큼 도를 닦고 회원이 돼서 가야, 똥차가 가고 물린 차가 가야만이 모든 일들이 스무스무스무하게 일어나는 거지. 신이 돼서 내려와가지고 나 좀 받아달라고 그러는데 그걸 어떻게 할 건데. 답 없어 언니야.
네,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아들었어요.
이 길도 힘들어요.
네.
쉬운 일 아니요. 그냥 날로 먹으려면 물론 무당 날로 먹다 보면 지하실 단칸방 못 면해. 남들 잘 때 산에 가서 기도해야 되고, 남들 놀러 갈 때 다 새끼고 자식이고 버리고 산신에 가서 빌고 용신에 가서 빌고 살려달고 빌어도 눈 뜰까 말까 하신 분들이 신령님이에요. 나는 나가 얘기하지만은 제자가 되려면은 밥그릇치기 무당돼 갖고는 안 돼요. 진짜로 하나도 쓰지 말고 정말 때려박을 수 있는 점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무당이라고 나는 생각하고요. 두 번째, 어등비등할 것 같으면 무당하지 마.
무당은 절대로 어둥부대 갖고 못 불려먹어. 한 집건 하나야 요즘에 무당이. 보이는 게 기대요. 열심히 노력하지 않은 이상은 이분들은 절대로 눈을 떠주지 않는다는 것만 아셔요. 뭐를 조상님한테 해준 것도 없이 뭐를 바라려고 우리 집에 오셨는데.
그럼 선생님 신이,
본인 엄마 아픈 심장수술했죠. 본인 심장수술할 때 그 돈은 다 돈 됐으니까 병원에서 수술해줬을 거 아니야. 애기 어렸을 때, 우리 애기씨 어렸을 때 심장수술하면 보통 딱 째면 1,000만 원이야. 그때 스탬프를 갖다 꽂으면은 하나당 300만 원이야. 그 돈 안 들어가면 절대로 의사도 수술 안 해줘. 그 돈 다 갖다 구해서 해줬잖아. 당신네들 그 돈 들여서 그렇게 아팠을 때 당신네들 조상님한테 뭐 해줬어? 당신 본인 아버지가 처음서부터 재산 만들어갖고 살았어? 아니잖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물려준 재산 갖고 와가지고 퇴질해갖고 다 날린 거 아니여. 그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뭐 해줬어? 신이 온 집은 좋아질 일이 없어요. 신이 오고 조상신이 오고 천신이 오고 용신이 오고 산신이 온 집은 더 찌그러졌으면 찌그러지고 더 아팠으면 아프지 절대로 좋아질 일은 없다는 것만 명심하세요.
선생님은 신이라는 게 그게 뭐 바다하고 불릴 수 있는 신이 있고 그냥 신이 있다던데 그러면은 저한테 말씀하시는 신은 어떤 의미예요?
다 와 있다고 내가 얘기했죠. 불리고 안 불리는 거는 본인의 노력하에 달려있다고.
네. 음.
본인 신이요.
그럼 죄송한데 제가 이 길을 진짜 나는 못 가겠다 싶으면
눌러도 딴 데 가서 눌러.
예.
난 안 눌러줘.
아,
누를 신이 있고 받을 신이 있지.
그럼 저는 누르지도 못하는 거예요?
본인이 알아서 사셔요. 누르는 것도 돈 들어가고 받는 것도 돈 들어가요.
네.
그냥 눌러주진 않아요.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돼. 의사가 공짜로 수술해주는 의사 없잖아요. 그죠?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신이에요. 본인은 명석하고 두뇌도 잘 돌아가고 똑똑해. 근데 똑똑한 만큼 살지를 못해.
네.
안진뱅이는 안 되게 잘해. 하체 운동 많이 하시라고요.
네. 엄마 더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
저 남편이 또 뭐 작년엔가 또 코인인가 뭔가 그거를 조금 해보겠다고 그거를 돈을 조금 넣어놨는데 지금 그게 되고 있는 건지 그것도 다 없어졌는지 자기 용돈으로 한다고 했는지 그거를 모르겠어요.
어머니, 코인은 일확천금에 로또 복권하고 똑같은 거야.
네,
물어볼 걸 물어보셔야지. 원금 안 까먹었으면 다행이지. 없어요, 코인은. 잘못하시면 코인 하나도 없어요, 어머니.
아니, 저희한테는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러게요.
언제는 말했니? 다 터질러 놓은 다음에 터져야 말하지.
뭔가 하도 답답하니.
내일 차 두루먼 얘기하는 양반한테 뭘 바라니?
네, 알겠습니다.
답 없어, 어머니.
네.
잘 살 때 좀 오시지. 밑바닥 치고 오시면 내보고 어떻게 해달라고. 그렇잖아.
그래요. 그때는 제가 좀 너무 몰라가지고.
모르는 게 아니라 어머니 관심이 없었지. 그렇잖아. 몰랐다고 하지 말어.
네,
아, 주변에 이런 거 믿고 구다는 사람들도 수두룩 빽깔렸을 때, 그때 당시에는 병원 가서 의술이 안 발달 시기에는 병원 가서 못 고치면은 무당집 찾아가고 돈 들고 와서 구대갖고 낫는 사람이 한둘이었간지 어머니가 관심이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렇게 살아온 세월을 누구한테 원망도 하지 마. 어머니 인생이야. 어머니도 보통 사주는 아니야. 아저씨도 보통 사주는 아니야. 그 사주 누르고 살았으니 지금 딸들이 다 편지, 풍파, 요지, 부동을 치고 살잖아요.
네.
사주팔자는 못 속여. 아무리 매스컴에서 사주팔자를 뭐 구다면 안 고쳐진다? 천만의 말씀. 고쳐줄 수 있는 무당들이 있기 때문에 무당이 존재하는 거야. 무당은 하고 싶다고 해서 아무나 무당이 되는 게 아니야. 신이 선택한 사람만 무당이 될 수 있는 게 무당이에요.